네, 반갑습니다. 프라임리더스 김법성 강사입니다. 경기대 합격 포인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대는 어, 논술 시험이 백 분이죠. 백 분. 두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일 번 문제는 학교가 언어 문제라고 하고 이 번 문제는 사회 문제다라고 해서 일 번 문제의 경우에는 문학, 소설, 비평 뭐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어, 예전부터 이렇게 제가 경기대 문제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경기대가 학생들의 깊이 있는 이해나 이런 것들을 묻거든요. 어, 사회계열 문제는 개념을 제시하고 이 개념을 구체적인 어떤 사례에 적용해서 분석하고 있는지 풀어낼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자주 나옵니다. 어, 볼펜으로 작성해도 되고 연필로 작성해도 되고 수정 테이프를 사용해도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 큰 어, 특이사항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 대학의 기출 문제들을 보면서 이 대학이 어떻게 글을 써야 합격하는 대학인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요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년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왜 가져왔냐? 과거의 경기대 문제와 최근 이천이십오 년 모의로 올라온 경기대 문제 스타일이 약간 달라졌어요. 그 달라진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 나의 화자의 자아를 대하는 태도를 비교하고 가나가 더 큰 서정적 감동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유를 서술하시오. 자, 칠백 자죠. 그죠? 칠백 자. 자, 그런데 요런 스타일의 문제가 한 십 년 넘게 이어져 왔습니다. 십 년, 십오 년 정도. 일 번 문제는 문학작품. 자, 특히 제시문 가, 나 두 개를 주고, 제시문 두 개를 주고, 이 제시문의 핵심을, 문학의 핵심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지, 그걸 물어보는 문제를 냈습니다. 경기대 문제가 이런 문학의 깊이 있는 이해를 묻는다는 점에서 좋은 문제죠. 자, 이런 형태로 나왔는데 이게 올해 한 사백, 일 번 문제가 사백 자, 사백오십 자로 바뀌었고 제시문도 하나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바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시문을 보시면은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예시문항, 모의문항이에요. 그래서 문제를 읽어보면 가에서 기역천사와 니은 인간이 어떤 점에서 대비되고 있는지 설명하고 저자가 인간을 긍정하는 이유를 서술하시오. 제시문이 하나예요. 하나. 제시문이 하나 끝입니다. 어, 제시문이 하나 나오기 때문에 뭐 다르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그 하나 잘 쓰면 됩니다. 자, 제시문이, 아이고, 제시문이 하나밖에 안 나오거든요.
아, 요거구나. 아, 제가 버튼을 잘못 눌렀네요. <laughs> 제시문이 하나, 하나 나와요. 사백오십 자. 그러니까 이전에 칠백 자, 칠백오십 자 쓰는 문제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 음, 야, 이 제시문은 여러분 예전에 이 제시문이 중앙대에서 나왔던 제시문이에요. 저는 대학의 모든 논술 문제를 읽기 때문에 여기에서 천사와 인간을 대비시키는데 천사와 인간이 핵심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냐? 그거는 고통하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인간은 그 고통을 이겨내지만 천사는 어때요? 고통, 어려움을 겪지 않아도 영원히 살 수 있잖아. 그런 유한성을 인간은 뭐 하기 때문에, 극복하기 때문에 인간이 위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금 제시문은 어렵긴 한데 그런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을 학생이 잘 읽어낼 수 있는지. 자, 전에 나왔던 문제도 예전에 그러니까 경기대에서 나왔던 문제도 이런 스타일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즉 문학 작품을 문학 작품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는지, 누가 자기 스스로, 학생 스스로 학생 스스로 문학 작품이 담겨 있는 본질을 잘 이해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올해 예시 문제는 한 문제가 나왔지만 간단합니다. 이 텍스트를 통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혹은 이 제시문의 필자가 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이야기를 자기 스스로 이해하는 능력. 왜 이래? 자기 스스로, 학, 자기 스스로 이해하는 능력. 이걸 보여줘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 결국 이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낯선 제시문을, 인문학적 제시문을 독해하는 능력을 보는 것이 경기대 일 번 문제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는, 이 번 문제는 나의 디귿의 관점에서 가의 기억을 비판하고 역, 다의 역사적 사건들이 갖는 의의를 통해 가의 니은을 지지해 보시오. 요거는 작년 기출문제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사티, 사티가 이제 인도에서 어, 남편이 죽으면 아내도 같이 죽이는 거 <laughs> 전통이거든요. 근데 전통은 전통적이지 않다, 지극히 현대적이다라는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서 이 나에 들어있는 사례와 관련해서 해석하기를 요구하는 특징, 어, 문제입니다. 결국에는 전통이라는 개념을 학생이 풍부하게 해석할 수 있는지를 물어봐요. 어, 전통 옛날 거가 아니라 제시문을 통해서 이 전통이라는 개념을 학생이 스스로 이해 혹은 재구성해서, 재구성해서 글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다. 자, 그래서 경기대 문제는 일 번과 이 번을 보면 어떤 느낌이 나냐?
야, 진짜 진짜 인문학적, 사회과학적 소양이 있는 학생들을 뽑, 뽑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인문학, 사회과학적 소양이 있는 학생을 뽑는다. 그래서 어, 어설프게 글만 잘 쓰는 학생들이 경기대에 합격을 잘 못해요. 경기대 합격하는 학생들은 진짜 논술을 잘하는 학생입니다. 논술을 잘하는 학생. 즉, 논제가 담고 있는 문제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쓸 수 있는 학생을 대학이 뽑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교가 어, 그 입결 성적이 낮다고 해서 논술을 쉽게 내냐? 그렇지 않습니다. 입결 성적이 높지만 쉽게 내는 대학, 동국대 같은 대학도 있죠. 그러니까 학교의 출제 방침에 따라 다른 거지, 아, 우리는 입결이 낮으니까 문제를 쉽게 내고 우리는 입결이 높으니까 어렵게 낼 거야. 자, 그렇지 않습니다. 자, 경기대는 논술을 진짜 진짜 잘해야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최대한 내가 깊이 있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관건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를 통해서 학교가 뭘 요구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가 요구하는 것. 자, 출제위원이 바라본 경기대 논술입니다. 경기대는 통합 논술인데, 요거는 어, 시의 기본 개념이라든지 인문학적 어, 개념을 이해하거나 깨진 유리창과 같은 사회과학적 개념을 이해해서 그것을 어때요? 문제를 해결하는 글쓰기에 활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것이 경기대 문제의 어떤 특징이다. 지금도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어, 이천이십삼 년 논술 가이드북이지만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중심으로 이해, 공부를 하셔도, 이해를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학생이 대충 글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글을 써야 학교가 합격을 시켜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가 뭘 요구하느냐? 아이고. 학교가 요구하는 거는 분석적 사고력이에요. 분석적 사고력. 그냥 아무렇게나 쓰는 게 아니라, 와, 이 학생 꼼꼼하게 제시문을 분석해서 해석을 하는구나. 자, 그래서 앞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죠. 뭘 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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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써야 합격한다고요? 어, 풍부한 해석을 해야 된다니까. 풍부한 해석. 풍부한 해석을 하는데 그 풍부한 해석이 그냥 내 맘대로 해석이 아니라 어디에 근거해서? 제시문의 분석에 근거해서. 그게 경기대를 합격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통합적 사고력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시문들을 통합해서 읽는 능력, 이런 것들을 본다라는 뜻입니다. 특히 일 번은 인문학, 시, 이 번은 사회과학적 텍스트를 주로 묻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런 분석적 능력을 키울 수 있느냐? 질문하면서 읽으라는 거예요. 그냥 대충 읽지 말고, 아, 이게 진짜 왜? 이, 이걸 이 시를 왜 썼지? 이 시를 왜 썼지? 진짜 이 시의 핵심 의도가 뭐지? 질문하면서 읽으라는 거예요. 이 질문하면서 읽으라는 뜻은 뭐냐면은 본질을 찾으라는 본질. 자, 본질은 뭐냐? 다른 말로 하면 필자가, 제시문의 필자가, 제시문의 필자가 뭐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말, 요걸 찾는 연습을 해야 돼요. 적당히 짜집기해서 쓰시면 이 대학 통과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까다롭습니다. 잘 쓰는 학생 제가 본 적이 잘 없어요. 자, 그래서 글을 쓸 때도 어떻게 하냐? 제시문에 있는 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때요? 재구조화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구조화를 해야, 아, 이 학생이 자신의 언어로 소화할 수 있구나. 그래서 어, 그리고 어때요? 어, 반복적으로 공부를 해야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지면서 텍스트를 읽고 반복적으로 읽고 반복적으로 쓰면서 분석적 사고를 키울 수 있다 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게 어, 경기대 출제자가 말한 어, 핵심 포인트입니다. 공부의 포인트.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자, 왜냐하면 논술 잘 쓴다는 학생들이 경기대에 떨어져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깊이 있는 이해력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글을 쓰셔야 됩니다. 경기대 논술 합격 포인트입니다. 제시문에 근거한 풍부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어, 풍부한 해석을 하지 않으면은 합격을 할 수가 없어요. 풍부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시소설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드러내야 한다. 야, 여러분이 쓴 글을 보면 오, 얘 진짜 똑똑하구나. 자, 그래서 여기 일 번이죠. 그죠? 이 번은 개념과 사례에 적용해서 출제자가 묻고자 하는 핵심 본질, 출제 의도를 내가 캐치했다라는 티를 내야 됩니다. 적당히 써서 합격하는 학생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진짜 열심히 쓰는 학생이 합-, 합격을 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어떻게 해야 되냐? 글 쓰는 것도 글 쓰는 건데 깊이 있는 독해를 하고 글을 써야 돼요. 그냥 원고지 칸 채우기 하듯이 연습하는 학생이 합격하기는 어려운 대학이다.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어, 다들 학생들이 차이가 어마어마하냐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깊이 개-, 어, 독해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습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어, 논술 공부의 포인트가, 어, 무엇이 돼야 된다고?
깊이 있는 독해. 아우, 시를 이렇게 꼼꼼하게 깊이 있게 읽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개념을 사례에 꼼꼼하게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기대 합격 포인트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임리더스 김법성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